자, 이번엔 개구부 뚫기 해볼 거거든요. 요 이미지로. 그래서 아까 했던 벽체에서 구멍을 낸 거잖아요. 한번 해봅시다. 벽체부터 할 건데 락탱으로 한번 벽체 그려볼까요? 자, CN 바꾸시고 락탱, 자, 락탱 골뱅이 5000, 5000 하시고 offset 1000 하셔서 extend 얘까지, 얘 먼저 explode 써야죠. explode. 자, 얘까지 extend 얘까지 연장해 주세요. 까지 하고, 자, 저 어떻게 했죠? 지금은 락탱으로 벽체 그리기 해서 그리고 연장하고 이제 extend까지 썼죠. 자, 분해를 먼저 해야 되죠. explode 하고, 자, 락탱으로 벽체 그리기 순서대로 써봅시다. 자, 락탱으로 그리고 offset하고 explode해서 분해하고 extend로 연장하고. 자, 그럼 이제 벽체 해볼 건데, 벽체 이제 offset하고 이거 너무 귀찮다. 네모인데. 그러면은 응용이랬죠? 교수님이. 센터로 바꾸고 저는 그냥 락탱으로 벽체를 해버리겠습니다. 락탱으로 모서리 모서리 긋고 offset 100씩 띄워버리면, 띄우면 안에 거 지우면 똑같이 됐네 뭐. 그쵸? 다시 락탱으로 중심선을 그리고 또 offset하고 여기까지 됐어요. 그러면 이제 또 뭐 해야 돼요? 분해해야 되죠. 분해. 그죠? 자, explode. 얘가 묶여있는 애니까 EXPLODE 엔터 치시고 이렇게 클릭 클릭 분해해주면 된다. 그럼 여기 구멍 내야 되잖아요. 그러면 구멍 어떻게 내실 거냐? 구멍. 이거 잘라야 되는데 우린 이미 다 할 줄 알아. 요거 우리가 2400으로 개구부 뚫었다고 합시다. 먼저 개구부라는 말을 알려드릴게요. 개구부라는 거는 열린 구멍, 구멍 뚫린 것이 개구부죠. 아, 저게 개구부구나. 구멍이 뚫렸구나. 그러면 건물에서 개구부가 어디 있어요? 문, 창문, 그쵸? 자, 그러면 저 개구부 사이즈가 창자리, 위에 있는 거는 창자리인데 2400이라고 하고요. 밑에 있는 건 문인데 900이라고 한번 해보고 뚫어봅시다. 그럼 여러분은 어떻게 뚫을 수 있겠어요? 얘를. 여러분 이미 명령어 다 배웠거든요. Trim, 그쵸?
Trim으로 뚫을 수 있다. 근데 교수님 trim으로는 뭐가 있어야 자르죠. 그럼 뭐가 있는 걸 만들면 되잖아요. 자, trim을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OSNAP 중에 세 번째 우리 and하고 intersection 배웠잖아요. Intersection 배웠는데 이번에 midpoint를 배울 거예요. 자, 우리가 이거를 trim을 하려 그러면 어떻게 해야겠어요? 아무것도 없으니까 여기 어디 가운데다가 중심점을 잡아줘서 offset해서 2400만큼의 거리를 띄워주고 trim을 해버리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가운데점을 잡기 위해서 OSNAP 중에 midpoint를 배울 겁니다. 자, OSNAP 엔터 쳐주시고 우리 and 끝점 잡는 거 배웠고요. Intersection 교차점 잡는 거 배웠잖아요. 여기 midpoint 중간점이라고 있어요. 삼각형 표현으로. 삼각형으로 표현이 될 거고요. 자, 중간점은 뭐냐면 여기에 가운데를 잡아주는 거예요. 가운데. 가운데를, 선분의 가운데를 잡아주는 게 중간점입니다. 그럼 우리 지금 OSNAP에서 중간점 켰으니까 라인 한번 해보자고요. 자, 가운데 되니까 세모 나왔죠. 여기다 대니까 네모 나오죠. 여기다 대니까 네모 나오고, 가운데 대니까 세모 나오고. 교차점은요. 요 교차되는 데다 대야 교차점이 나오겠죠. 자, 됐다. 그죠? 자, 그러면 요 가운데다가 클릭하시고요. 선분 하나 길게 그려주겠습니다. F8키 눌러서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아까 창의 크기가 2400이랬잖아요. 우리 여기 지금 센터를 잡았으니까, midpoint를 잡았으니까 양쪽으로 1200씩 띄면 2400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Offset 1200 양쪽으로 가주세요. 그리고 가운데 거 지워도 되고 놔둬도 되는데 한번 지워봅시다. 왜 구멍만 뚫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우리 trim 배웠어요. Trim, trim, TRIM 하셔도 되고 trim 하셔도 되고. 자, 우리 모드에서 우리가 빠른 작업 모드 꺼버렸잖아요. 표준 작업 모드로 합시다. 이제는 이제 손에 캐드가 조금 익었잖아. 그죠? 그럼 전문가스럽게 합시다. 그럼 여기에서 trim 어떻게 하는 거예요? Trim. 얘와 얘를 중심으로 엔터. 여기 사이를 자를게. 엔터. 오케이? 다시. 자, trim. Trim. 얘와 얘를 중심으로 여기 사이를 자를게. 됐죠? 여기 끝에 자르면 되죠. Trim. 이거 trim 안 하고 fillet 할게요. 괜찮아요. Fillet 하셔도 되고 trim 하셔도 되고. 자, trim. 얘를 중심으로 엔터. 위에를 자를게. 근데 이거 보세요. 안 잘려. 왜 안 잘려?
이게 뭐지? 아까 교수님 안 알려줬는데? 자, 이거는 아까 extend에서 있었던 E하고 동일한 거예요. 자, 뭐냐면 여기 모서리라고 또 있죠. 트림에도. 아까 extend에서 E가 모서리를 꺼놓으면 어떻게 됐었어요? 연장 안 함으로 해놓으면 안 닿아 있는 거는 안 잘랐잖아요. 근데 얘도 지금 연장 안 함으로 돼 있으니까 얘랑 안 닿으니까 안 자른 거예요. 안 잘리잖아요. 그죠? 안 잘리죠. 근데 이거를 E를 연장으로 해가지고 해버리면 잘립니다. 오케이? 아, 또 배웠다. 자, 트림에서 서브 메뉴 E 배웠어요. E는 뭐다? 연장. 자, 기준 객체에 걸치지 않는 객체를 자르거나 잘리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쉬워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이쪽 해야죠. 이쪽 어떻게 하겠어요? 자, 문 900이라 그랬는데 요 사이 모서리는 요 모서리에서 뛰는 간격 100으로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기준선 라인에서 잡고 offset 100을 먼저 떼어주고, 왜? 요 코너에서 떨어진 거. 그 다음에 offset 900 이렇게. 그죠? 필요 없는 애 헷갈리니까 지우고, 자, 트림 엔터. 얘하고 얘 사이를 엔터 자를 겁니다. 엔터. 오케이? 자, 트림 다시 얘를 기준으로 엔터 밑에를 자를 겁니다. 어때요? 쉽죠? 이렇게 우리가 개구부를 한번 뚫어봤거든요. 이 개구부를 뚫는 게 되게 중요한 게 여기 보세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따가는 이 창문을 껴볼 거예요. 근데 보시면 창문 레이어를 클릭하면 얘가 WID로 돼 있잖아요. 얘 레이어를 끄면 이렇게 콘크리트 벽체끼리는 오므라져 있어야 돼요. 이 끝에 이 선이 있어야 된다는 거지. 근데 잘못 작도하는 친구들은 보기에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근데 얘를 깨보면 이렇게 돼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왜? 앞서서 우리가 절단을 먼저 안 해놓고 그냥 갖다 낀 거예요. 이렇게 된 친구들이 있거든요. 이러면 나중에 후속 작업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스케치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뭐 여러분들이 뭐 구조 사무실에다 도면을 넘긴다거나 할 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지금처럼 이렇게 먼저 벽체를 만들어 놓고 이렇게 오므린 형태를 놓고 여기에다가 창문을 끼거나 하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해봤는데 나 다른 방법으로 혹시 락탱으로 뚫을 순 없어요? 락탱으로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해봅시다. 일단은요, 얘를 복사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처음부터 그려야 되는데 그리기 귀찮으니까. 그리고 이제 다른 명령 알려줄 건데요. erase로 이렇게 지워버리세요. 이렇게. 다른 명령어가 아니라 기존에 했던 거죠. 한번 연습하는 거지. 그리고 어떻게 한다? extend로 여기 끝선에다가, 자, extend 우리 배웠잖아요. 앞서서 extend 엔터 치시고 끝선까지 엔터. 어느 것들을 얘네들을 연장해 주세요. 연장시켜 놓으시고요. 이거 trim 하셔도 되고 fillet 하셔도 되죠. 아니, 나 귀찮으니까 fillet 해야겠다. Fillet. 그러면 이렇게 하나가 생겼네요. 왜 구멍을 뚫을 거야? 어떻게 뚫을까? 아까처럼 기준점 막 너무 귀찮은 거야. 근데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2400이라네? 그러면은 우리 네모를 그리는 방법 중에 2400 네모 엄청 잘 그릴 수 있죠. 어떻게 해요? 락탱 아무데나 찍고 골뱅이 2400에 2400 엔터. 자, 그러면 우리 osnap midpoint도 배웠겠다. Move 오랜만에 써봅시다. Move 옮길 객체 선택하고 엔터. 가운데점 잡아서 가운데로 옮겨. 그러면은 뭐 이거 기준으로 자르면 되잖아요. 근데 유의할 게 있어요. 지금 보시면 이 선분과 락탱의 밑변의 선분이 겹쳐 있거든요. 이럴 땐 trim이나 이런 거 할 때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지금은 여러분들은 기초니까 그냥 얘를 밑으로 그대로 내립시다. 직각으로 F8키 켜져 있는 거죠. 그리고 이걸 기준으로 자르면 되잖아. Trim 얘를 기준으로 짠, 짠 잘라버리는 거야. 얘는 explode 해버려도 되고 안 해도 돼요. 왜냐면 자를 거니까. 안 하고 한번 해봅시다. Trim, TRIM, 엔터. 이 벽체들을 기준으로 엔터. 얘를 잘라주세요. 되죠? 그다음에 여기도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에 락탱으로 또 해야지. 자, 골뱅이 락탱 아무데나 찍고 골뱅이 이번엔 900에 900. 개구 900이라면 그죠? 그러면 move 엔터. 우리 끝점도 잡힌다. 그죠? 끝점 잡아서 옮겼어요. 그럼 이거 잘라야 되는데 아까 옆으로 교수님 100만 옮기라 그랬는데, 자, move 치수 쓸 수 있어요. 클릭하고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옮길 건데 우리 move에서 치수 안 써봤잖아요. 그죠? 여기를 기준으로 이쪽으로 옮길 건데 얼만큼? 100만큼 엔터. 100만큼 옮겨진다. 그죠? 자, 그러면은 우리 또 알았다.
Move 했는데 move에서 move는 옮기는 거잖아요. 이동, 이동. 근데 치수로도 이동할 수 있다. 어떻게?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놓고, 자, 이동하고자 하는 객체 선택 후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마우스를 놓고 수치를 입력하면 된다. 오케이? 자, 우리 또 move 이동 방법 하나 더 배웠네요. 얘도 그냥 이렇게 내려놓읍시다. Move. 그다음에 trim. 얘를 기준으로 잘라라. Explode 해도 되고 안 해도 된다 그랬잖아요. Explode 해볼까 이번에? 자, explode 해버렸어. 그리고 trim으로 TRIM 해가지고 기준점 두 개를 잘라주니까 오메, 이거 지워야 되네요. Erase로. 아유, 귀찮다. 그죠? 자, explode로 이 객체가 전체적으로 절단이 되는 상황이라면, 그러니까 이 객체가 전체적으로 절단이 되는 상황이라면 지금처럼 여기만 남길 거니까 그럴 때는 굳이 explode 안 하고 trim 바로 해버리셔도 돼요. 자, trim 객체 두 개를 기준으로 엔터, 어디를 잘라주세요. 이렇게 엄청 쉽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개구부까지 뚫어봤습니다.